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아주 희귀한 미우라 KM 칠백 아이언을 세팅할 예정입니다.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자, 미우라 KM 칠백 같은 경우에는 미우라 코리아에서 아주 초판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국내 시장에 백 세트만 출시를 하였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던 미우라 KM 칠백 아이언 세트는 이미 판매가 완료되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칠 번에 보면은 이게 레이저 각인으로 시리얼 번호가 있는데, 어, 백 번째 중에 오십칠 번째 아이언입니다. 자, 이 아이언은 고객님께서 따로 헤드를 구하신 후에 저희 지베이 센터에 방문하셔서 스틸 파이프로 장착을 하고 싶다, 그래서 어떠한, 어, 무게와 어떠한 강도로 했으면 좋겠냐라고 방문해 주셔서 제가 이 케이엠 칠백을 제작할 예정인데, 어, 테스트를 했어요. 왜냐면 저희는 이제 KM 칠백 데모체가 있으니까 스틸 파이프를 여러 가지를 장착 후에 이제 딱 이제 본인에게 어울리는, 여기 골퍼에게 어울리는 스펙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스펙을 어떻게 찾았냐? 저희가 선택한 거는 케이비, 저기 스틸파이퍼, 스틸파이퍼 백오 에스 요걸로 이제 찾았고요. 스윙 밸런스는 디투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이 KM 칠백 아이언을 잘 이게 정말 완판이기 때문에 일본 내수용으로 직구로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모델이 그 생긴 게 조금 달라요. 이게 붉은색 인장이나 뭐 이런 모델. 근데 이 헤드 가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세븐 아이언의 헤드 가격만 사백오십오만 원이 정가입니다. 어, 칠 번 아이언 로프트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 도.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대체 왜 이 아이언이 이렇게 고가이며 뭐, 뭐 좀 생긴 게 어떻길래 이러냐. 자, 그러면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자, 제 작업 테이블에 케이엠 칠백사 번부터 피칭까지 이렇게 나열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스틸파이퍼 에이치 투오 백오 에스도 이렇게 나열해 두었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언, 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백 번째 중에 오십칠 번입니다. 여기 보시면 되면은 이렇게, 어, 써 있습니다. 레이저로 칠 번에만 각인이 되어 있고요. 어, 외관상은 절대적으로 cavity back이 아닌 블레이드 타입의 머슬 백 형태를 지닌 아이언입니다. KM 칠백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리고 여기 이게 칠 번 솔 크기거든요. 근데 앞에 보면 toe back face 부분이 이렇게 탁 잘려져 있죠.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사 번 아이언이고요. 사 번. 어, 사 번하고 칠 번의 솔 크기가 화면상으로 보더라도 차이가 확실히 나죠. 자, 그리고 이 아이가 피칭입니다. 피칭. 자, toe가 잘려져 나가는 부분 있죠. 이렇게 요, 요 부분. 여기 무게 중심을 생각해서 디자인된, 어, 디자인된 그 형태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외관은 정말 좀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빨간 인장까지 넣은 거는 아마 그 미우라에서 혼을 담아서 이렇게 넣었다고 합니다. 아, 참 멋스럽게 꾸미려고 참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자, offset의 크기를 보면은요, 그렇게 많은 offset을 보여주진 않고 있고요. 어드레스가 좀 안정적으로 잘 나오는 건 맞습니다. 상급자분들이나 중상급자, 중급자 이상인 골퍼들에는 어드레스가 딱 스퀘어 페이스가 나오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 top line은 좀 얇은 편이고 top도 탑 올라와 있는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좀 편안한 어드레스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어, 칠 번 로프트는 삼십삼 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피칭이 사십육 도예요. 사십육 도인 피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이 같은 경우는 칠 번이 육십이 점 오 도로 약간 업라이트하게 세워져 있는데, 라이각은 각각 골퍼에 맞춰서 조정을 해서 쓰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정답인 것 같습니다. 자, 칠 번 헤드 중량을 제가 재보니까 미리 재봤는데 이백칠십 그램으로 딱 나오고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느낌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아이언을 데모 테스팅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 약간 그 미우라 티씨 이십이라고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 약간 자, 저희가 미우라 티씨 이십을 사용하는데 미우라 티씨 이십이라는 전혀 좀 다른 느낌인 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떨어지는 느낌이 조금 더 날카로우면서도 약간 가볍게 떨어진다는 느낌은 좀 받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 그리고 이제 약간 머슬 백의 느낌이 더 많아요. 확실히 블레이드 타입의 머슬 백 형태의 디자인을 가졌기 때문에 머슬 백의 느낌이 더 많고, 어, 헤드 사이즈는, 헤드 사이즈는 어, 기-, 이게 약간 이 클래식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헤드 사이즈는 기존의 엠비 시리즈하고 비교했을 때는 약간 큰, 아주 거의 같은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커 보이지도 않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 내 이 외관상과 내가 약간 중고탄도 계열의 샤프하고 날카로운 느낌의 아이언샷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요 km700, 어, 요거를 도전을 해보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물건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제 보편적인 물건은 내년에나 출시가 된다고 한다는 소문이 있을 뿐인데 언제 정확하게 출시가 될지는 저도 아직 어, 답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지금부터 테스트를 통해서 정리된 스틸파이버 에이치 투오 백오 에스를 가지고서, 어, 이제 케이엠 칠백을 이제 제작을 할 거고요. 어, 이 케이엠 칠백은 초판 모델 같은 경우에는 ferrule이 이렇게 미우라 요 ferrule이 따로 나와요. 화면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미우라라고. 요건 이제 구할 수가 없고요. 초판 모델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알루미늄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ferrule로 이렇게 장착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케이엠 칠백을 살펴보았습니다. 좀, 좀 어떻게 보면 좀 아주 매끈한 머-, 블레이드 타입의 머슬백 아이언을 가지고 있는 형태인데, 어, 전체적으로, 어, 중상급자분들이 사용하시기 더 좋고요. 어, 그리고 고탄도 계열의, 어, 어, 중고탄도 계열의, 어, 디자인을 가-, 보여주는 탄도와 스핀량, 그리고 이게 비거리형보다는 약간 샷 메이킹이나 컨트롤할 수 있는 거의 엠비적 성향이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제 옆에 보시면은 카카오톡 혹은 전화 문의 그리고 방문 전 예약 꼭 부탁드리고요.
케이엠 칠백은 현재 재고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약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저도 정말 죄송스럽게도 언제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이것도 본사 일정을 좀 들어봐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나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이 끝나기 전 제가 쿠키 영상으로 다 제작된 케이엠 칠백을 아주 멋지게 한번 찍어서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미우라 KM 칠백, 가스히로 미우라가 육십오 년에 완성된 클럽을 만들었다는 KM 칠백 한번 잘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ip your chai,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Early morning on a Saturday. Wake up, time to get it started. No one's gonna get in your way. No one's gonna leave you broken hearted. You don't need nobody else. Everyone knows you're doing well.